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이천이십일 년 미추홀북 독서토론 매뉴얼을 담당하게 된 강사 연진입니다. 저희 미추홀 도서관에서는 기후변화와 공생이라는 주제로 어, 이번 독서토론 주제를 선정해 봤습니다. 그중 어린이 도서 부분 도서로 라면을 먹으면 숲이 사라져라는 도서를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선생님들 같이 보시면서 좀 더 즐겁고 재미있게 독서토론 진행할 수 있도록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간단히 책 소개를 해드리면 라면을 먹으면 숲이 사라져. 저는 이 제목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우리가 어, 어른이나 어린이나 라면을 많이 먹고 있는데 바로 그 라면이 숲을 사라지게 하고 있다. 이건 우리 친구들도 굉장히 호기심을 갖더라고요. 어, 그럼 내가 숲을 사라지게 하고 있는 거라고요? 하면서요. 그래서 좀 더 어, 우리 환경 문제가 우리 생활과 얼마나 밀접하게 관계 있는지를 잘 설명해 준 책이에요. 물론 뭐 그림이 많아서 재밌게 읽는 동화책은 아니지만 어, 초 고, 고학년 친구들에게는 그래도 쉽게 읽을 수 있는 어, 좋은 환경 도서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도 한번 같이 읽어보시고 어, 수업을 어떻게 같이 어, 재미있게 어, 할 수 있을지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저는 활동 목표를 크게 네 가지로 잡아봤습니다. 인간들의 욕심과 환경 파괴로 고통받는 동물들의 현실을 이해할 수 있다. 사실 여기서는 동물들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때문에 어, 동물들이 얼마나 고통을 받고 있는지 우리 친구들이 좀 많이 알았으면 좋겠고요. 고기와 팜유 생산을 위해 숲을 해치는 인간들의 이기적인 모습을 비판할 수 있다. 바로 여기 팜유가 나오죠. 바로 이 팜유가 라면과 관계가 있는 거죠. 그 다음, 지구에 넘쳐나는 플라스틱 쓰레기 문제를 인식할 수 있다. 그죠? 쓰레기 얘기 안 할 수 없죠. 특히 플라스틱 쓰레기가 요즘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지구온난화를 막을 수 있는 실천 방안을 모색할 수 있다. 이게 사실은 가장 중요한 거죠. 우리 친구들이 이 책을 읽으면서 아, 나는 이렇게 하지 말아야지, 아니면 이렇게 해야지를 저 가슴 깊이 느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수업을 시작할지 생각 열기로 시작하겠습니다. 음, 이 생각 열기는 어, 심각한 환경 뭐 상식보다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환경 문제에 대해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관심이 있는지를 어, 체크해보는 그런 시간인데요. 어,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어, 선생님들도 아시겠죠? 스무고개 아시죠? 어, 옛날에 엄마 아빠랑 했던 스무고개처럼 어, 저희는 다섯 개의 질문, 다섯 고개로 어, 답을 유추해 보는 건데요.
음, 어떤 만약에 답이 동물원이라고 하면 친구들에게 자, 이건 세 글자고 여러분들이 가고 싶어하는 곳입니다. 라고 간단 힌트를 주시고요. 나머지 다섯 개의 질문을 받아 답을 유추해 보는 겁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어, 선생님들께서 주어진 키워드를 아예 다섯 개 힌트를 주시고 학생들이 어떤 단어인지 마지막에 맞춰보게 하는 거죠. 잠시 보여드리면 다섯 개 힌트를 드립니다. 첫 번째, 감옥 같아요. 라는 힌트를 먼저 보여주면 여러분은 과연 어디가 감옥 같은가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학교요, 학원이요 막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음, 아, 너네들 정말 그런 데가 감옥 같니? 하면서 같이, 음, 우리 친구들의 생활도 한번 공감해 보면서 두 번째 힌트, 어린이들이 좋아하지요. 어, 아까는 감옥 같았는데 어린이들이 좋아한다? 아이들이 여기서부터 궁금증을 갖게 하죠. 과연 이런 곳이 있을까? 힌트 삼, 먹이 주기. 이곳에서는 직접 먹이를 줍니다. 요때부터 약간, 어, 친구들이 아, 요게 혹시 하면서 감이 오기 시작할 거예요. 힌트 사에선 에버랜드. 그 친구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곳이 놀이공원이라고 하는데 바로 에버랜드에 있죠. 돌고래쇼. 음, 돌고래쇼를 볼 수 있는 이곳. 그럼 아마 거의, 음, 동물원이라는 답이 나올 거예요. 이런 식으로 선생님들께서 다섯 개의 힌트를 던져주시고 친구들이 유추해가면서 맞출 수 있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두 번째로는, 어, 썩지 않아요. 환경오염, 빨대. 그래서 요즘 이 빨대를 쓰지 못하게 하죠. 이것으로 만든 빨대를. 그다음 포장 용기에도 참 많이 사용되고 있는 이것은, 그리고 분리배출을 해야 되는 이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하면 이제 플라스틱이라는 답이 유추되겠죠. 선생님께서 답이 이제 결정되면 한 번 더 이게 환경 문제를 어떻게 그, 일으키고 있는지를, 어, 다시 한번, 음, 상기시켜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생각 열기를 재미있게 퀴즈로 열어보고요. 어, 좀 더 깊게 오엑스 퀴즈로, 어, 관심도를 측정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저는 한 열 가지 정도의 문제를 뽑아봤는데요. 일단 선생님과 함께 같이 훑어볼까요? 햄버거를 먹어도 숲이 파괴된다. 과연 햄버거를 먹어도 숲이 파괴되느냐? 그렇죠. 그 패티 속에 소, 소를 키우기 위한 농장, 농장을 만들기 위한 숲 파괴. 그렇죠. 답은 오가 됐고요. 돌고래는 동물원에서 보호해서 키워주면 삼십 년을 살 수 있다? 삼십 년 살면 뭐 크게 문제가 안 되겠지만 사실 이 년 넘게 사는 것도 드물다고 합니다. 삼 번, 겨울청 패디 점퍼 속에 모두 거위나 오리털이 들어간다. 이래서 거위나 오리들이 너무 힘들다고 하네요.
사실 이 책에 보면은 그 중요 그 캐릭터가 거위입니다. 그 거위가 털이 뽑히면서 얼마나 힘든지를 진짜 고통스럽게 표현하고 있어요. 자, 거위나 오리털 대신 거의 인공 충전재를 쓰는 걸 권장하고 있죠. 그렇죠? 음, 사 번, 온실가스를 가장 많이 배출하는 것은 자동차다. 그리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자동차 문제가 제일 심각하다고 생각했지만 요즘은 인터넷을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전기라고 하는군요. 그래서 전기를 만들 때 가장 많은 온실가스가 배출된다고 합니다. 그다음 우리나라를 떠난 연어들은 일 퍼센트만 돌아온다. 그렇다고 합니다. 우리, 어, 연어 많이 먹고 있는데 일 퍼센트만 돌아와서 개체수가 지금 급격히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 다음 유리벽에 부딪혀 죽는 새들을 막는 방법은 아직 없다. 그 책에 보면요, 세 가지 방법이 나와 있어요. 유리점 찍기, 자외선 반사 테이프 붙이기, 줄을 늘어뜨리기 등 이런 거를 아직 실천이 많이 안 되고 있는 점이 조금 아쉬운데 잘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래똥이 너무 많으면 바다를 오염시킨다. 그래서 친구들이 똥이라고 해서 더러운 거니까 바다가 오염될 거라는, 어, 생각을 할 텐데 사실 고래똥은 어, 영양분이 많아서 특히 철분이 많아서 식물성 플랑크톤을 증식시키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또 고래똥이 많아야 좋고 또 그러기 위해선 고래들도, 음, 더 이상 멸종위기 되, 멸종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보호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라면으로 숲이 사라진 이유는 나무젓가락 사용 때문이다. 나무젓가락 사용도 사실 문제가 되죠. 그쵸? 일회용이기 때문에. 하지만 라면의 문제는 바로 아까도 얘기했던 팜유의 문제였죠. 팜유를 생산하는 기름야자나무, 바로 이 기름야자나무를 심기 위해 숲을 파괴해야 되는 이 현실이죠. 네, 여름철 실내 온도는 이십육 도가 적당하다. 이거를 대부분 이십육 도라고 하면은 너무 덥지 않나요? 그래서 십구 도를 친구들이 얘기하더라고요. 하지만 여름철이기 때문에 조금 덥게 생활하는 게 적당합니다. 이십육 도 기억해 주시고요. 먹고 바로 버린 컵라면 용기는 모두 재활용 쓰레기다. 여기서 컵라면은, 어, 용기는 재활용 쓰레기가 맞지만 먹고 바로 버린 거에 문제가 있죠. 그러면 이물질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재활용 쓰레기가 안 된다는 점 선생님들이 한번 강조해 주시고, 어, 먹고 씻어서 또 말려서 이렇게 재활용 쓰레기로 버려주셔야 한다는 거 <laughs> 친구들이 알게끔 잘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오엑스 퀴즈는 오엑스 팻말을 나눠주시고 모든 대결로 하면 훨씬 재밌고요. 어, 정답이 X인 문제는 그 이유를, 어, 올바르게 좀 설명해 주시면서 꼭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비대면일 때는 이거를 스피드 퀴즈로 하셔도 좋겠고요. 어, 다 같이 오엑스로 이렇게 표시를 하면서, 어, 하는 것도 뭐 괜찮습니다.
자, 본 활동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여기 책 가장 많은 내용이 바로 동물들 얘기입니다. 고통받는 동물들. 그래서 여기 참고 영상 보여주시면서 어, 동물들이 사라지면 과연 어떻게 될지 한번 친구들이 상상해 볼 수 있도록, 그리고 그걸 발표할 수 있도록 해보시고요. 어, 그리고 그림이나 이렇게 사진으로 나왔던 동물들을 띄워주시면서 이 동물들이 과연 왜 고통스러워할지 한번 상상해서 발표하거나 책 읽은 친구들은 아마 어, 내용을 잘 알 거라고 생각됩니다. 같이 발표하면서 어, 그 고통받는 거위, 그 거위나 동물들의 현실을 이해할 수 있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거위, 뭐가 힘들까요? 아까도 얘기했죠? 패딩. 거위털로 패딩을 만들기 때문에 어, 털을 뽑혀야 하는 거위들의 문제. 또 나비나 꿀벌 같은 경우는 어, 많이 사라지고 있죠. 특히 나비는 먹이식물이 없어서, 또 꿀벌은 전자파, 기상이변, 살충제 같은 이런 세 가지 이유로 어, 점점 사라지고 있다고 합니다. 또 하늘다람쥐, 고라니. 이 친구들은 생태 통로가 없어서 거의 로드킬을 당하는 현실이라고 하네요. 우리가 무분별하게 도로를 뚫기보다는 생태 통로를 좀 생각하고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북극곰. 북극곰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렇죠? 북극의 문제 알고 있고, 빙하가 녹으면서 점점 어, 먹이를 구하러 다니기 힘들어서 굶어 죽고 있는 북극곰의 문제. 그다음 돌고래 같은 경우는 아까 돌고래쇼 좀 얘기가 나왔는데 사막이 막힌 수족관에 살면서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고, 또 어, 훈련을 받으면서 돌고래 쇼를 해야 되고 이런 것 때문에 오래 살지 못하는 돌고래들의 문제들. 또 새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음, 유리벽에 부딪혀 죽음으로 해서 어, 우리가 대책을 세워줘야 한다는 거. 그리고 유기견. 아, 귀여워서 어렸을 때 너무 귀여워서 키우지만 크면서 점점 뭐 안 이뻐진다는 이유 등으로 버리죠. 그래서 음, 버려지는 반려동물들이 많아지고 있고, 또 마치 장난감처럼 펫숍에서 강아지를 사오는 펫숍의 문제. 음, 같이 입양할 수 있도록 여러 선생님들께서 얘기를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발표를 다 하셨다면 일단 활동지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어요. 안녕, 우린 인간들에게 학대받고 환경 변화로 고통받는 동물들이야. 우리가 무엇을 원하는지 우리 이야기를 대신해 주길 바래. 요건 약간 역할극 형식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직접 거위의 목소리로, 또 북극곰의 목소리로, 또 우리 유기견의 목소리로 이렇게 어, 목소리를 좀 변화해서 역할을 하면서 고-, 고통받는 동물들이 이야기하는 식으로 발표를 한 친구들에게 좀 칭찬을 많이 해주시면 좋겠어요. 거위 같은 경우는 우리 털로 더 이상 패딩을 만들지 말아줘. 이런 목소리. 북극곰은 약간 목소리를 굵게 우리에게 빙하를 돌려줘. 먹이를 구하러 갈 수가 없어. 불쌍하게. 나비 같은 경우는 우리에게 먹이식물을 돌려줘. 숲을 지키고 기후변화를 막아줘. 이런 먹이식물 이야기. 유기견도 역시 우리는 물건이 아니야. 사지 말고 입양해줘. 이런, 어, 동물들의 목소리로 한 번씩, 어, 발표를 하면서 직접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그린, 그런 다음 활동 사로 넘어갈게요. 어, 팜유의 이야기죠. 바로 라면의 문제점인 팜유. 이걸 어떻게 재미있게 해볼까 생각해서 빙고 게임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일단은 팜유를 아, 친구들이 잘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팜유가 무엇인지 일단 설명해 주시고 우리 생활에 어떻게 쓰이는지 알려주면 좋겠죠. 그리고 팜유를 만드는 기름야자 농장과 농장을 만들기 위해 숲을 태우는 우리 그 현실 문제를 잘 설명시켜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참고 영상을 보면은, 어, 팜유가 무엇이고 어떻게 쓰이는지가, 어, 애니메이션으로 재밌게 나와 있습니다. 사진에 보이는 것이 바로 팜유 열매예요. 어, 이렇게 농장을 만들기 위해, 어, 우리 숲을, 어, 파괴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이제 인도네시아의 열대우림. 이렇게 울창했던 열대우림이 어떻게 되냐? 헉, 이렇게 불을 그을려갖고 처참한 꼴로 변합니다. 여기다가 이제 농장, 기름 야, 야자나무 농장을 만드는 거죠. 이런 대기업들이 굉장히 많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돈을 벌기 위해서, 어, 계속, 음, 충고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팜유 농장은 계속 만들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걸 빙고 게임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일단 선생님들께서 이 보기에 보이는 화면을 피피티로 띄워주시면 친구들이 이 화면을 보고 여기에 서른여섯 가지의 우리 생활용품이나 먹거리 속에서 팜유가 들어갔을 것 같은 걸 추측해서 뽑아서 이 빙고판에 써주시는 거죠. 이 빙고판은 모두 스물다섯 칸인데요. 일단 가장, 어, 유명한 라면 과자는 일단 여기를 표기를 해놨고요. 나머지 스물세 개는 친구들이 직접 고민해서 골라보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모든 별로 이제 토론을 해서, 어, 써보게 하는 것도 좋고, 비대면일 때는 아무래도 개인 활동으로 가겠죠. 자, 중요한 건 이 서른여섯 가지나 많은 것 중에 어떻게 팜유가 들은 걸 찾아요? 선생님 너무 어려워요 라고 친구들이 그럴 거예요. 하지만 이제 팜유가 간단한, 어, 싼 오일 종류다. 그리고 뭐 기름과 물을 섞어주는 역할을 한다. 이런 걸 간단하게 얘기해 주시면서 그럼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 있는 물건들을 한번 골라보세요. 말해, 말해보면 친구들이 이제 고민을 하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에 있는 모든 것에 팜유가 다 들어간다는 것이죠. 이거를 처음부터 선생님들께서는 말씀해 주시지 마시고요. 어, 뭐 고민해보게 쓰게 한 다음 빙고 게임을 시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친구가 만약에 화장품을 썼다. 그러면 여러분, 화장품에는 과연 팜유가 들어가 있을까요? 팜유가 들어갔다고 화장품을 고른 친구 손 들어보세요. 하고 몇 명이 들어본, 듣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약간 텀을 주신 다음, 네, 여러분, 화장품에는 팜유가 들어가 있습니다. 라고 하나씩 있는지 없는지, 물론 다 있지만 그렇게 약간 친구들이 어, 궁금해할 수 있도록 어, 호기심을 끌어줄 수 있도록 어, 같이 하나하나 짚어보시고요. 자, 결국은 그렇게 해서 이제 빙고, 뭐 원빙고, 투빙고, 쓰리빙고, 그래서 뭐 시간이 없으시면 한 삼 빙고 정도 가시고요. 시간이 좀 있다 싶으면 오 빙고 정도까지 가서 어, 먼저 이 빙고를 만드는 팀이 이기는 거죠. 뭐 선생님들 빙고 게임 아시죠? 이렇게 가로로 다섯 동그라미가 쳐 있으면 원빙고, 세로로도 되고 대각선으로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일 등 모듬 뽑아주시면 좋겠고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거죠. 누가 빙고를 일 등 했냐가 아니라 이렇게 많은 우리의 생활용품에 다 팜유가 들어간다는 걸 어, 친구들이 느낄 수 있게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어, 쓰레기 문제예요. 그 쓰레기도 어, 일단 요 참고 영상 보시면서 어떤 종류의 쓰레기들이 있는지 그리고 분리배출을 어떻게 하는지를 간단하게 어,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모든 활동으로 쓰레기 분리배출 놀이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준비물은 쓰레기 카드와 분리배출 통용 바구니 세 개입니다. 모든 별, 뭐, 모든 원에 따라서 그 쓰레기 카드는 준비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 다섯 명이면 다섯 장씩, 여섯 명이면 여섯 장씩 나눠주시고요. 뭐 쓰레기 카드의 종류는 다 다르게 해주시면 더 재밌겠죠? 그리고 분리배출통 바구니는 일반 쓰레기용, 재활용 쓰레기용, 음식 쓰레기용 이렇게 세 가지로 어, 놔두시고요. 그 다음 모듬을 나누셔서 이제 쓰레기 카드를 나눠 갖고 모듬원끼리 토론을 하겠죠. 이 쓰레기는 일반인지 재활용인지 음식인지 이렇게 서로 토론을 통해서 분리하도록 하고, 이때 모든 명 한 명씩 나와서 그 쓰레기 카드를 그 분리배출용 바구니에 버리는 거죠. 어디다 버릴지 선택을 해서. 사진의 종류는 너무 쉽게 버릴 수 있는 것보다는 마늘 껍질, 수박 껍질, 닭뼈같이 약간 헷갈리는 거. 사실 이게 음식 쓰레기와 일반 쓰레기인지 헷갈리거든요. 근데 알고 보면 이게 다 어, 일반 쓰레기에 버려야 되는 것들이죠. 왜냐하면 어, 동물이 먹을 수 없기 때문에.
동물이 먹을 수 있다면 음식 쓰레기고 동물이 먹을 수 없다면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 된다는 걸 한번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알약 있죠. 이 알약은 각 모둠별로 하나씩은 다 나눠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과연 알약을 어떻게 버리는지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알약은, 어, 약국에 갖다 드려야 되죠. 그렇죠? 유통기한이 지난 거는 함부로, 어, 세게 버리면 안 되고 약국에 배출하는 거. 요거를 알고 있는 친구들이 간혹가다 있는데 한번 다 같이 알고 넘어갈 수 있는 기회를 삼아 한번 친구들이 어떻게 버리는지, 어, 보여주시면 재밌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분리배출놀이 해보시면 좋겠어요. 어, 문제는 이제 비대면인데요. 비대면일 때는 쓰레기를 직접 버릴 수 없기 때문에, 어, 이럴 땐 골든벨 형식으로 해주면 좋겠습니다. 일단 모둠별 나누는 건 마찬가지고요. 피피티 화면으로 쓰레기 사진을 하나씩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일 모둠에게는 어떤 문제, 바로 마늘 껍질 사진을 보여주시고 각 모둠원 뭐 다섯 명이라면 다섯 명은 이걸 어디다 버릴 건지 그, 어, 보드판이나 이렇게 포스트잇 같은 데다가 그 써가지고 일반이면 일반, 재활용이면 재활용 써서 하나, 둘, 셋 해갖고 화면에 보여주게 해서 과연 다섯 명 중에 몇 명이 맞췄느냐. 뭐 네, 다섯 명이 맞추면 오 점, 네 명이 맞추면 사 점. 이런 식으로 모둠별로 쓰레기 사진을 하나씩 보여주는 거죠. 뭐 깨진 유리병, 뭐 귤껍질, 뭐 페트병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지막에는 다시 한번 마늘 껍질이 어디다 버려지고 깨진 유리병이 어디고 뭐 귤껍질이 어디고 페트병이 어딘지 다시 한번 이렇게 표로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가장 중요한 독서 퀴즈 보드게임인데요. 역시 이건 모둠 활동으로 진행이 되고요. 준비물은 주사위, 모둠 별말, 보드게임 판입니다. 어, 피피티 화면으로 일단 보드게임을 판을 보여주시면 좋겠어요. 저는, 어, 이런 식으로 띄워주시고 말도 이렇게 여기 나왔던 동물 캐릭터로 거위, 북극곰, 어, 돌고래, 꿀벌. 그래서 거위팀, 뭐 북극곰팀, 돌고래팀, 꿀벌팀 이렇게 나누어서 말을 움직여 보시면, 어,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다섯 모둠으로 일단 나눴으면 각 모둠 대표가 나와서 주사위를 던져서 가장 높은, 어, 수가 나온 모둠부터, 어, 첫 번째 순서가 되는 거죠. 이렇게 모둠별로 어떤 모둠이 먼저 도전할, 도전할지 순서를 정한 듬, 그다음 일 모둠의 일 번 친구가 나와서, 어, 퀴즈를 맞춥니다. 퀴즈를 만약에 맞췄다면 주사위를 던질 수 있는 거고요. 퀴즈를 못 맞추면 주사위를 던질 수 없게 되는 거죠.
만약 퀴즈를 못 맞췄다는데 한 번에 또 못 맞추고 주사위를 못 던지는 건 약간, 어, 친구들이 너무 실망하니까 한 번의 기회를 더 주세요. 모둠원에게. 그래서 같은 모둠원 중에 한 명이 대신 맞출 수 있는 사람에 지적해서 한 번의 기회를 더 주시고 맞추시면 주사위를 던져서 나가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 모둠에서 일 번 순서가 나왔으면 친구가 나와서 풀었다면 그럼 이번엔 이 모둠에서 또 일 번 친구가 나와서 퀴즈를 맞추고 맞추면 역시 주사위를 던지는 거고요. 그다음 또시 삼 모둠 또 일 번 친구가 나와서 퀴즈를 맞추면 또 주사위를 던지는. 이런 식으로 모든 모둠원들이 한 번씩은 나와서 퀴즈를 맞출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가장 먼저 나온 팀이 승리를 하게 되는 그런, 어, 보드게임입니다. 비대면일 때 말씀을 알려드릴게요. 이 비대면일 때도 역시 문제는 주사위를 던질 수 없다는 거죠. 이럴 때는 아까 얘기했던, 음, 골든벨 형식, 형식을 이용해 주시면 좋겠어요. 모둠 나누는 거 똑같고요. 다섯 모둠. 그리고 보드판도 그대로, 어, 화면에 고정시켜 주시고요. 대신 이제 역시 일 모둠의 문제를 드리고 이 모둠 문제 드리고 삼 모둠 문제를 따로따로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 모둠 문제 드리겠습니다 하고 퀴즈를 내주시고 역시 골든벨식으로 자, 일 모둠원들이 답을 써서 하나, 둘, 셋 하고 화면에 보드판이나 이렇게 포스트잇 다 쓴 걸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다섯 명이 다 맞추면 다섯 칸을 가는 거고 네 명이 맞추면 일 모둠은 네 칸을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주사위 대신 맞춘 수가 나갈 수 있는 말의 수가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음, 활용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문제는, 음, 할 때 친구들끼리 뭐 채팅을 해서 답을 공유한다거나 그리고 말로 한다거나 하지 않도록 채팅이나, 어, 음소거, 음, 채팅을 비활성화 그리고, 어, 말할 수 없도록 음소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독서 퀴즈 문제는 대충 열 가지 정도를 뽑아봤는데요. 어, 너무 어렵지 않고 또 꼭 알고 넘어가야 할 같은 것들로 한번 뽑아주시면 좋고 모든 원들이 다 할 수 있으려면 인원수에 맞게 뽑아주시면 좋겠죠. 한 열다섯 명이나 스물다섯 명 되면 스물다섯 개의 문제 이렇게 뽑아주셔서, 어, 보드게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문제는 뭐 한 세 가지만 읽어볼까요? 패딩을 만들 때 거위털이나 우리털 대신 넣는 것으로 동물털을 넣은 것처럼 따뜻하게 해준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거는 인공 충전재로 대신할 수 있는 거. 그리고 눈이 올 때 뿌리는 이것은 아스팔트를 상하게 하고 환경에도 좋지 않다. 음, 염화칼슘의 문제. 그리고 팜유는 어떤 열매에서 뽑아낸 식물성 유지인지 바로 기름 야자이다. 이런 것들을 예로 독서 퀴즈로 뽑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인데요. 음, 환경 문제 해결 보고서. 이거는 모둠별로 토론을 해서 모둠원끼리 지금까지 책에 나온 환경 문제를 보고서 형식으로 정리하게 하신 후 다 같이 발표하면서 많은 칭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보고서는 이렇게 지구 지킴이 환경 보고서로 되어 있고 크게 세 가지 환경 문제를 뽑아봤습니다. 고통받는 동물 문제, 플라스틱 쓰레기 문제, 지구 온난화 문제. 고통받는 동물 이야기 중에 뭐 로드킬 당하는 동물들 나왔죠? 그러면 해결 방법까지 같이 고민해 볼 수 있도록 생태 통로 만들기. 또 하나로 예를 들면 유리창에 부딪혀 죽는 새. 그래서 이거 아까 말씀드렸죠? 유리창에 점 찍기, 반사 테이프 붙이기, 줄 늘어뜨리기. 이렇게 음, 뭐 두세 개 정도씩 뽑아보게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플라스틱 쓰레기 같은 경우, 어, 미세 플라스틱으로 생기는 바다 오염 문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어, 플라스틱을 분리배출해야 된다. 일단 플라스틱을 먹이는 어미새. 이 플라스틱에서 먹이 냄새가 난다고 해서 어미새들이 새끼 새들에게 이 플라스틱을 먹이로 착각해서 갖다 주는 경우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결국 어, 새끼 새들이 이걸 먹고 죽게 되는 이런 경우. 아무래도 우리는 플라스틱을 줄여야겠죠? 그다음 지구 온난화. 역시 기름야자 이야기 나와서 팜유 사용을 줄이자. 그다음 자동차 전기에너지 사용으로 온실가스 증가하는 걸 막으려면 뭐 자동차 대신 대중교통을 이용하자. 그리고 전기에너지를 뭐 절약하자. 이런 식의 이야기들이 나오고 친환경 대체에너지도 찾아보자. 뭐 이런 얘기들, 이런 해결 방법들을 좀 다양하게 찾아, 찾을 수 있도록 어, 선생님께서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실천 오 단계. 이거는 어, 우리가 바로 친구들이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아주 작은 것들을 약속해주는 그런 시간으로 뭐 작전 일, 작전 이 해갖고 작전 오까지 또 우리가 음, 진짜 실천할 수 있는 것. 그래서 팜유가 들어간 식물이나 생필품 사용을 되도록 줄인다라고 나왔는데 뭐 간단하게 저는 더 라면을 안 먹을 거예요. 또는 라면을 이제 한 달에 한 번씩만 먹을 거예요. 이런 것도 굉장히 음, 좋은 실천 활동이죠. 그리고 뭐 쓰레기를 줄일 거예요. 또는 분리수거하는 걸 도와드릴 거예요. 그 다음 뭐 일회용 쓰레기를 안 쓸 거예요. 이런 이야기. 그리고 전기를 절약할 거예요. 뭐 코드 빼놓기 뭐 이런 얘기. 그리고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뭐 자전거를 탈 거예요. 아니면 걸어갈 거예요. 뭐 이런 식의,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더 많이 어, 칭찬해 주셔야 아, 친구들이 이게 환경의 실천이 어렵지 않다는 것을 느낄 수 있고 더 많이 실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고서까지 다, 어, 바-, 쓰고 발표를 해주셨다면 이제 마지막 수업, 어, 한번 평가, 음, 느낌 요런 거 발표해 보면서, 어, 어떤 느낌이었는지, 음, 한번 체크해 보시면 더 저희 수업에 도움이 되겠죠. 그 외에 함께 읽으면 좋은 책들도 이렇게 소개해 주면 더 좋을 거예요. 친구들이 생각보다는 이 책들 굉장히 기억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도서관 가, 가면은 이런 책을 뽑아서, 어, 읽게끔, 어, 호기심 아니면 관심 갖도록 선생님들께서 많이 칭찬해 주시고 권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독서토론 매뉴얼 준비해 봤습니다. 부족한 점이 있으면 선생님들께서 더 효과적인 방법, 음, 저희 미추홀 도서관으로, 음, 문의해 주시고요. 궁금한 점도 문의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